십오일 수요일 찾아오는 아침 예배에 참여한 모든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여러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성경을 묵상하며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만나는 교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시고 겸손히 주님을 만날 기대를 품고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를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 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살아있는 사람은 울고 웃으며 아픔을 느끼고 기쁨을 느낍니다. 반응이라는 것을 합니다. 수용하기도 하며 거절하기도 하고 계속해서 무엇인가 반응이라는 것을 창조해냅니다. 창조들 사이에 일관성이 있으며 그 일관성을 가져오는 것이 그 사람의 가치관입니다. 그런데 아무런 움직임도 없고 반응도 없다면, 가치관이라는 것이 없다면 과연 살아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옥에 있는 세례 요한은 새 시대를 예고한 선지자입니다. 말라기에서 예언한 엘리야, 그가 오면 누구든 새 시대가 오고 메시아가 올 것이라고 기대하였습니다. 율법이 성취되고 언약이 이루어지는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옛 시대의 사고와 몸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새 시대입니다.
새 시대는 기쁨과 평화의 시대입니다. 해방과 생명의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대에 참여하려면 주인을 바꿔야 합니다. 요한은 회개를 요구했고 예수님은 혼인잔치에 초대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시대는 요한과 예수 모두를 거부했습니다. 울지도 웃지도 못하는 자들, 자신을 잃어버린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기쁨의 새 시대에 어울리는 삶의 방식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경계를 허물고 고정관념을 뒤집고 뒤엎었습니다. 상식을 깨뜨렸습니다. 참된 권위의 원천이신 예수께서 자신을 낮추어 죄인들과 함께 어울리고 가장 인간적인 기쁨을 존중하며 즐기는 것이 새 시대의 모습입니다. 새 시대는 인간성 회복의 시대입니다. 하나님의 호의에 기뻐하고 그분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그분의 꾸짖음에 돌이키는 사람들의 시대입니다. 서로 인격적인 관계를 맺고 자유와 사랑을 촉진하는 생명의 시대입니다. 물질에 사로잡힌 매정한 마음들이 들어설 자리가 없는 시대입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살아있는 신앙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에 전혀 반응하지 않는 무감각은 불신앙입니다.